이번 시간에는 신살 중에서 격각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살 중에서 <clears throat> 이 격각살은 어, 격, 그러니까 떨어질 격자의 뿔각자예요. 그러니까 어, 소의 뿔, 소가 어, 소의 모습이 뭐 이렇게 소, 소가 이렇게 있다 치면은 소의 뿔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뿔 두 개가. 그래서 이 두 개의 뿔은 영원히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격각살이 돼 있다. 이 말은 격각살이 있으면 사주에 격각이 돼 있으면은 어, 어떤 일이 있느냐 하면은 보통 이제 역마살과 굉장히 비슷한 어떤 현상을 드러낸다. 이렇게. 왜냐하면은 두 개의 뿔이 있는데 그 두 개의 뿔은 영원히 떨어져 있거든요. 소에서. 그래서 이 뿔들이 서로 어, 만나서 합쳐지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육친의 문제에서 보면은 이제 역마살처럼 계속 집을 떠나서 타향에서 객지 생활을 한다든가 부모 형제라든가 어떤 가족을 떠나서 혼자서 이렇게 멀리 떨어져 혼자 살게 돼요. 그래서 이런 현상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역마 아닌 역마 또는 고아 아닌 고아 뭐 이렇게 얘기를 이제 어, 설명을 이렇게 했는데, 대체적으로 어, 타향에서 생활하고 격각살이 있으면 이제 어릴 때, 이제 어릴 때 초년에 들어오면 이제 어릴 때 그 초년에는 초년에 뭐 타향 생활을 한다나 이런 일이 생기니까 일단 격각이 있으면은 타향에서 생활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가족과 이별을 하는 거죠. 가족과 떨어져 지내는 경우도 있죠. 타향에서 생활하기도 하고 가족과 떨어져서 지내기도 하고, 그렇게 되니까 좀 고독하고 고생스러워지는 어떤 그런 어, 신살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에 뭐 격각살이 오면 이제 부부 문제에서 또 조금 문제가 올 수가 있죠. 어, 그런 식으로 어, 육친과 이별이라든가 또 육친과 육친으로부터 분리되어서 혼자서 외롭게 어딘가에 떨어져서 좀 고생, 그러니까 그 가족으로부터 떨어져 있다는 자체가 고생이니까 그렇게 떨어져서 혼자서 좀 고생하면서 지낸다, 그런 생활을 한다. 이게 이제 격각살이다. 격각살의 대체적인 의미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 이제 이 격각살이 어떤 의미를 갖느냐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격각살이 있다. 이 말은 일단 소의 뿔이 두 개가 있는데 그 뿔이 만나지 못하죠. 그냥 떨어지는 그거와 같은 의미의 격각, 이렇게 격각이 돼 있다 그러는 거니까 어, 그런 의미가 때문에 결국은 가족이나 집을 떠나서 혼자서 생활하기 때문에 역마살과 굉장히 유사하고, 또 그렇게 되니까 당연히 이제 부모 형제를 떠나서 타향에서 생활하니까 고생하죠. 그 다음에 건강이나 사고나 골절 등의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격각살이 있을 때. 그러니까 뭐 건강, 사고, 골절, 마비 뭐 이런 건강의 문제, 어, 건강이나 사고가 사고를 경험하기도 하고, 주로 이제 보통 보면은 가족을 떠나서 타향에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부모의 이제 보살핌을 못 받는 경우도 되고 뭐 여러 가지입니다. 단지 타향에서 생활한다고 해서 뭐 조기 유학 이런 거 해가지고 지내는 사람들은 그거는 이제 타향에서 생활하는 게 아니, 타향에서 생활하지만 고생을 그렇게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격각살이 있다고 해서 고생한다 이거는 조금 아니지만 어쨌든 부모 형제를 떠났어. 어, 타향에서 지낸다 이거는 맞는 거고, 그 다음에 건강이라든가 사고의 위험이 항상 한 번씩 경험하기가 쉽다. 건강에 문제가 있기도 하고 사고의 위험에 노출되기도 하고 어, 이런 것들이 격각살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어, 이 격각은 그러면 이제 언제 격각을 보느냐 하면은 그 이 원래는 이제 모든 신살은 연지 기준이에요. 어, 연지 기준으로 격각을 봐야 되지만 일지 기준으로도 이제 격각을 봅니다. 그래서 무엇이 이제 논리적인 그 이론은 그렇습니다. 삼합의 왕지에 반대되는 글자, 그러니까 그거를 충하는 글자죠. 그거를 이제 우리가 어, 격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자오묘유가 있으면 진술충미와의 조합, 요거를 이제 어, 격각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오묘유와 진술충미 사이에 항상 인신사해가 끼게 되는데, 어, 이렇게 인신사해를 사이에 뒀는 글자만이 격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뭐 이거를 굉장히 넓게 해석해 가지고 지지에서 자축, 인, 어, 묘, 진, 사, 오, 미 이렇게 쭉 있으면 한 글자 떼어서 이렇게 있는 거는 다 격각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와 인, 그 다음에 축과 묘, 그 다음에 인과 진, 묘와 사 이런 식으로 한 글자만 떨어져 있으면은 이것들이 다 격각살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너무나 많은 격각이 존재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 어, 오리지널 우리가 보통 격각이라고 했을 때는 딱 네 개뿐입니다. 아까 이제 그 이 삼합의 반, 왕지에 반대되는 글자 조합으로 그걸 충하는 글자, 그거의 조건에 충족되는 거는 딱 네 개가, 네 개뿐입니다. 그래서 지지의 왕지를 충하는 오행의 삼합이 격각인데, 요거에 충족되는 거는 이제 술자, 오진, 묘축, 유미 요것만이 격각이라고 봅니다. 이제 좁은 의미로 해석을 하는 게 좋아요. 신살을 너무 확대해서 하면은 뭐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식으로 돼서 너무나 신살의 범위, 신살을 남용하게 되면은 어, 사주의 길흉성패를 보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 최소화시켜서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이제 이런 논리, 이런 논리로 인해서 격각을 우리가 정리하지만 실제 격각은 어떤 거냐면 술자라든가 오진이라든가 묘축이라든가 유미가 지지에서 나란히 있으면 그거를 격각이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이제 의미상으로는 이제 그 격각이 있으면 그 격각에 해당되는 궁, 어, 궁에 어떤 병고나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연일지에 뭐 이렇게 격각이 있으면은 이제 부모 형제에 뭐 부모 형제와 떨어져서 지내고 뭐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일시지에 있으면 자식이나 처와 떨어져가 지내고 뭐 이런 식의 고독살이 되는 거죠. 일종의. 그렇게 보기도 하고, 또 운에서 들어올, 수, 들어올 때도 격각이 성립되면 격각이라 하는데, 그런 것들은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고, 원사주에 이렇게 나란히 격각이 이렇게 이제 격각에 해당되는 술자나 오진이나 묘축이나 유미가 나란히 붙어 있으면은 그거를 격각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큰 문제가 없고, 어, 격각이 되면 어떤 일이 되느냐, 일단 부모 형제를 떠나서 타향에서 생활한다. 그 다음에 건강이나 사고 이런 데 문제가 좀 있을 수 있다. 뭐 요 정도로 이해하면은 격각살을 이해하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는 육친으로부터 떨어져서 보내기 때문에 고생을 좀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건강이나 사고, 골절 등의 이런, 이런 데서 문제가 좀 생길 수도 있다. 어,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연일시에, 연월시에 있으면은 연이나 월에 격각이 돼 있으면 초년에 그런 일이 있을 것이고, 뭐 일시지에 있으면 이제 노년에, 말년에 이제 그럴 수 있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주에서 어떤 것이 격각으로 실제로 보느냐 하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술월의 갑목인데 자가 이렇게 나란히 붙어 있어야 돼요. 이러면 이거를 격각이라고 하고, 오진, 뭐 묘축, 유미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격각은 술자, 오진, 묘축, 유미를 격각이라는데 이것이 딱 붙어 있어야 돼요. 서로 떨어져 가지고 한 글자 떨어져 가지고 뭐 일에 있고 연에 있고 이런 식이면은 격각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 네 개의 경우만 격각이 되고, 요 글자들 사이에 아까 인신사해라고 위에 그랬거든요. 자오묘유와 진술충미의 조합인데 그 사이에 인신사해가 있다 그래서, 그러니까 술과 자 사이에 해가 있죠. 해. 저, 저, 그렇죠. 해가 있죠. 어, 그 다음에 오와 진 사이에는 뭐 사가 있죠. 여기 사. 묘와 축 사이에는 인이 있고, 그 다음에 유와 미 사이에는 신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신사해가 요 사이에 들어 있습니다. 그것만이 오리지널 격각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격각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술자, 오진, 묘축, 유미가 나란히 있으면, 지지에서 나란히 있으면 그거를 어, 요것만 이제 격각이라고 이해를 한다. 이렇게 하면 되고, 격각이 있으면 어, 그 부모 형제를 떠나서 타향에서 좀 고생한다. 그 다음에 건강이나 사고 등에 좀 노출되기가 쉽다. 요 정도를 이해하면은 격각에 대해서 어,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 어, 그러면 다시 우리가 처음으로 가서 어, 격각살에 대해서 격각을 역마 아닌 역마 또는 뭐 고아 아닌 고아 뭐 이렇게 표현했는 게 왜 이런 의미를 갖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이해를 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격각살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